헬스 초보를 위한 아령 팔운동. 첫 번째 동작, 덤벨 컬. 1. 양손에 덤벨을 잡고 몸 옆에 위치시켜준다. 2. 몸은 가슴을 열고 바르게 선 상태를 만들어준다. 3. 팔을 접어주며 덤벨을 위로 올려준다. 4. 팔꿈치는 몸 옆에 위치시켜준다. 두 번째 동작, 컨센트레이션 컬. 1. 벤치에 앉아 양발을 90도 정도로 넓게 벌린다. 2. 한 손에 덤벨을 들고 허벅지 안쪽에 위치시킨다. 3. 반대 손은 허벅지 위쪽에 위치시켜준다. 4. 팔을 접어주며 덤벨을 어깨 방향으로 올려준다. 5. 팔꿈치는 허벅지 안쪽에 고정시켜준다. 세 번째 동작, 라잉 트라이셉스 익스텐션. 1. 양손에 덤벨을 들고 벤치에 누워 위로 올려준다. 2. 덤벨은 머리 위쪽에 위치시켜준다. 3. 덤벨은 이마 양옆을 지나도록 내려준다. 4. 팔꿈치는 하늘을 향하도록 만들어준다. 네 번째 동작, 원암 덤벨 킥백. 1. 한 손과 무릎을 벤치 위에 올리고 덤벨을 잡은 손과 같은 쪽 발을 벤치 밖에 위치시켜준다. 2. 팔꿈치는 몸 옆에서 뒤를 향하도록 만들어준다. 3. 덤벨을 뒤로 뻗어주며 팔을 펴준다. 4. 어깨는 과하게 앞으로 말리지 않도록 가슴을 열어준 상태를 만들어준다.